안녕하세요. 자, 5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3-3을 어우, 엄청난 속기 끊죠. 자, 정석이니까. 보통 여기서 이렇게 많이 빠지는 수를 두더라고요. 근데 원래는 이제 빠지는 건 정수가 아니고, 원래는 이제 하나 젖혀두고 이제 이렇게 지켜가는 게 정수인데, 이렇게 빠지는 거는 일단 절대 선수는 아닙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한 칸 정도 띄워주나? 어차피 좌기는 백이 손을 빼도 패기 때문에 당장 안 받아도 되는 거죠. 이런 거 한번 붙여볼까? 젖혀주고, 자, 여기서 빠지고, 응? 이거는 한 점을 잡아서 흑이 이상한데. 자, 나가고, 때릴 수도 있고 그냥 넣을 수도 있는데, 때리고 갈까? 이걸 때려야 되나? 그래야 하변 막히는 게 선수를 안 들으니까. 자, 그건 또 여기를 끊으면 어떡하죠? 흑이 약점이 있는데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좀 바둑이 좀 급하죠, 흑이 지금. 자, 여기서는 자, 치고 다섯 수 대 네 수. 지금은 그냥 나가고 그냥 좌변 4점을 그냥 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한 점을 잡아놓으면 두텁지 않나 싶은데요. 자, 그렇게 자, 하나 선수하고 여기를 두드리면 아직 좌기는 잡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늘고, 그렇게. 자, 꼬부리고 나가줘야죠. 단수 맞으면서 막히는 게 아프니까. 자, 이걸 밀면서 계속해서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를 밀면서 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아니면 여기를 그냥 차렷. 자, 거기를 닫다. 일단은 좌상기를 둔다 그러면 이제 3-3이나 붙인 수가 있는데 여기 미는 게 너무 좋은데. 자, 하나만 치받아 놓고 이제 끊는 수를 나중에 노리겠다는 얘기고요, 이거. 그리고는 좌상기를 퐁당. 아주 얄밉죠. 상대 입장에서는 지금 뭐 빨리는 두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결과를 보면은 굉장히 충격적일 겁니다. 자, 이것도 뭐 일단 패감이 없으니까 이어주고, 자, 있고, 그렇게 하나 늘어서 응수타진 한번 해볼까요? 좌변을 받을래, 중앙을 뛸래? 중앙을. 자, 여기서는 뭐 요런 게 있긴 있거든요. 붙이는 수. 근데 지금 당장은 그냥 젖히고 끊을 때 단수 하나 쳐놓고 막으면 아무 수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패스. 어떻게 놔야 되지? 그냥 이거 들여다보고 느는 게 좋겠네요. 끊는 거는 조금 무리 같고 늘면서. 자, 붙이고 막을 때 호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흑도 모양은 커지는데 백도 같이 커지니까 밀고 막으면, 어? 와우. 야, 그거 좋은 수다. 와. 야, 거기서 그런 수를 보여주다니. 야, 그거는 진짜 너무 좋은 수인데? 오, 그거는 좋은 수 인정. 자, 치고 자, 밀고. 야, 서로 집이 엄청나게 큰데 백집이 더 커 보이죠? 자, 단수 하나 쳐놓고 늘고. 거의 뭐 모양 대 모양의 대결인데, 자, 날일자를 가면 우변을 침투를 해오겠죠. 그래서 지금은 딱 적당하게 요 정도만. 짠. 16집 유리. 이제 변수는 좌악이 패가 되겠죠. 좌악이 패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위로 붙여야 되나? 뭐 저걸 잡을 수는 없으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지켜주고. 오, 바로. 자, 그냥 잡아서 잡을 수는 있나? 잡기가 좀 빡빡한데 모양이. 일단 붙여서, 못 잡아도 일단 붙여서 그냥 봉쇄만 해놓죠. 자, 여기서 막으면 찌르고 단수를 치겠다. 착착착착. 이건 왠지 막아서 불편하게 만들고 싶은데. 오. 자, 늘고 살 수 있습니까? 막고. 자, 펜은 일단 하나 따내라. 응? 자, 막아주고 위로 친 다음에 이으면 일단 잡히는 그림이죠. 자, 잇고 막고 일선을 젖혀서 패를 노리겠다는 건데 패를 안 합니다. 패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니까. 자, 그거는 글쎄요. 뭐 막으면 들여다보고 늘겠다 뭐 그런 뜻 같은데, 맞고 들여다본다. 한 칸을 띄어서 받는 게 지금은 일단 좋아 보입니다. 한 칸을 띈다. 나와서 끊으면 변을 넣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받으면 아, 맛이 좀 나쁘긴 하네. 자, 그럼 그냥 맞고, 응? 뛰고 늘고. 아, 또 거기를, 이거는 이쪽 날일자 가면은 중앙에서 수가 안 나서 흑이 집으로 꽤 많이 손해죠. 뭐야? 그런 게 있어? 일단 끊으면 그렇게 그런 수가. 자, 일단 하변 쪽 흑돌 5점도 잡혀 있고요. 중앙에서 수가 나냐 안 나냐인데 백이 원체 두터워가지고 굉장히 쿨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72집 유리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이제 정석 진행인데 여기서 요 빠지는 수가 조금 이상해요. 이게 물론 이제 받아만 주면 이렇게 지켜서 딱 좋거든요. 제가 실전에 말씀드린 수가 이제 여기를 하나 젖히고 이걸 이제 두라고 말씀드렸잖아. 이거보다 빠져져 있는 게 훨씬 이득은 맞죠. 왜냐하면 이제 이거 끊어 먹는 맛이 없는 만큼 흑이 빠진 게 좋잖아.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두라는 이유가 뭐냐면 이걸 그냥 빠지면 백이 당장 안 받아도 팹니다. 뭐 붙이면 이제 나중에 찌르고 먹여치고 패 들어가는 맛이 있죠. 날일자도 마찬가지고 건너붙이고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패잖아. 그러니까 안 죽어 있는 거야. 반만 죽어 있는 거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래서 흑이 여기서는 이걸 젖히고 이렇게 가는데 그럼 그냥 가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냥 가면은 백이 여길 들어가고 이걸 젖히고 막을 때 끊는 수가 있어요. 잡으면 위로 치고 이은 다음에 이렇게 막게 되면 좌하기가 소화가 안 되죠. 흑이. 뭐 여기를 막아도 됩니다. 이걸 이렇게 둬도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흑이 뭐 수습 불가죠. 이거는. 그래서 여기를 하나 젖혀두고 이걸 젖혀두고 가라는 이유가 그런 뜻입니다.
대보 신청이 왔습니다.
근데 이걸 빠졌죠. 자, 붙였을 때 글쎄요, 제가 흑이라 그러면은 저는 바로 대응 안 하고 이렇게 한 칸 뛰고 나갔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이게 뭔가 대응해주면은 백이 행마의 리듬이 좀 나와가지고, 그리고 대응도 좀 잘못됐죠 지금. 여기를 갑자기 밀어갔는데 일단은 여기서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아, 근데 이걸 막아도 치고 여길 치는 순간에 다음 행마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네 이게. 일단 나가면은 밀었을 때 중앙 단수랑 변쪽 단수가 맞보기라서 이거 치면 요걸 두 점이 잡혀버리죠. 그럼 이거는 뭐 큰일 난 거고, 이걸 막아도 여길 치고 단수 치고 요걸 빠졌을 때 쳐야 되는데 붙여서 두 점이 또 잡혀버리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지금 별로라서 차라리 아까 여기 붙였을 때 그냥 손 빼고 일단 중앙을 나가든가, 아니면 아예 그냥 참아두는 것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무시하고 그냥 참아두는 거죠. 여기서 이 한 점이 이렇게 잡혀가지고는 너무 깔끔했고, 저 날일자도 지금 여기를 지켜야죠. 여기를 지키든 여기를 지키든 해서 약점을 먼저 지켜놔야죠. 이게 이렇게 돌파당하면서 한 점 먹히고 선수 잡아서 중앙 하중앙까지 젖혀오니까 흑이 완전히 망한 형태죠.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자, 하나 나가고 이제 차렷하니까 여기서도 지금은 급한 자리가 여기 같아. 우하기가 빨리 이렇게 살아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은 중앙보다 오히려 귀 쪽이 집으로 더 커 보이죠. 이래 되니까 여기서도 이런 거를 빨리 밀어놔야 돼. 이런 식으로. 뭐 하나만 밀어놓고 차라리. 물론 뭐 백이 젖혀갈 수도 있지만 젖혔을 때 어차피 2단 젖히면 안 되잖아요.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늘어야 된다는데, 글쎄 뭐 한 두세 집 더 늘어나는 건 있지만 중앙 쪽으로는 손해라. 백이 딱히 뭐 젖혀서 득보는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냥 늘어두는 게 백도 정수가 아닐까 싶은데 잘 모르겠네. 이거는 애매하네. 어쨌든 여기서 하나라도 이제 밀어놓고 차라리 좌상귀 쪽. 좌상귀도 지금 눈목자보다는 이런 식으로 차렷해서 두는 게 차라리 현실적인 실리가 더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눈목자는 3-3 들어오니까 완전 방어가 불가하니까. 이렇게 밀고 3-3 들어가니까 좀 재미가 없어졌죠. 뭐 그 이유는 같이 모양을 키워가는 입장이었는데 아무래도 뭐 흑이 늘어난 만큼 백도 같이 늘어나는 입장이라 초반 손해가 결국 무시 못하는 형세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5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